사는 것도 어렵지만 파는 건 더 어려워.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되는 거지? 여러분의 투자 첫걸음을 만들어줄 투스텝의 양벨입니다. 요즘 금과 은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팔아야하는 거 아닌가? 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요즘 나오고 있는 기사, 리포트, 각종 커뮤니티 게시판을 보면 나름대로 금을 얼마에 팔고 은을 얼마에 팔아야한다 라고 말은 하지만 말하는 사람마다 목표 가격이 천차만별이고 사실상 왜 그 가격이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다소 논리가 빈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저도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했을 당시 각종 블로그와 국내 유튜브는 물론이고 해외 유튜버들의 영상부터 금융 논문들까지 뒤져가며 찾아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금의 800년치 가격 데이터를 뽑아서 직접 차트로 만들어 보기도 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금과 은에 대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팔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실한 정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과정 가운데 흔히 떠도는 정보들을 취합하면 금은비가 50 이하로 내려가면 매도 시점이다, 사람들이 금 사려고 안 달라면 고점이다, 이전에 상승할 때 대충 4배에서 5배쯤 상승했으니 이번에도 그 정도 상승한다 치면 대충 4,000에서 5,000달러쯤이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3,000달러 보고 있더라, 그쯤에서 팔면 된다 등등 확실한 논거가 뒷받침되지 않고 그저 뇌피셜에 불과한 내용만 중구난방으로 떠돌아다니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투자하신다면 마음이 편하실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좀 더 논리가 뒷받침된 내용으로 정확한 기준을 세워서 딱 이 상황이 오면 가차없이 행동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까요? 여쭤보다 마나 후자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투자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자산이 현재 매수 시점인지 매도 시점인지를 분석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가격이나 지표처럼 숫자로 표시된 것들로 추세나 적정 가치를 판단하는 분석인 정량적 분석과 인과관계가 확실한 현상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정성적 분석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예를 들어 드리면, 여러분들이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에 들어갔는데 이곳의 음식이 적당한지 아닌지를 속으로 판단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여기 음식값이 10,000원인데 같은 음식을 다른 가게들에서는 8,000원에 파니까 이 집은 좀 비싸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것은 가격이라는 정확한 숫자로 비교하여 분석하였으니 정량적 분석인 것입니다. 반대로 여기는 분위기도 좀 있고 청결한 것도 같으니 다른 곳들보다 2,000원 높은 게 비싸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것은 가격이나 무게와 같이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것으로 분석하여 판단하였으니 정성적 분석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조금은 용어에 대해 이해가 가시나요? 그러면 금 가격이 현재 싼지 비싼지에 대해 정성적인 부분과 정량적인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자신에게 잘 맞는 분석이 다르기 때문에 둘 중 나한테 더 잘 와닿거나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정량적 분석으로 금 가격을 판단했을 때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 추세가 꺾일 때, 두 번째, 내재 가치에 도달했을 때가 있는데요. 이 추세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인 사고팔 타이밍을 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에서 설명드렸지만 안 보신 분들을 위해 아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추세라는 것을 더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밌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룰은 이렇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최대한 높이 올라가는 게임인데요. 딱 한 가지 제약이 내가 층수를 누를 수 없고 오로지 타고 내릴 수만 있는 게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게임에서 어떻게 플레이하시겠나요? 여러분이 만약에 3층에 있다고 생각해보죠. 1층에서 올라오고 있는 것을 타시겠나요? 아니면 5층에서 내려오고 있는 것을 타시겠나요? 일단은 올라오고 있는 것을 타고 싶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올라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고, 그리고 만에 하나 내가 탄 시점부터 내려간다면 바로 밑에 층에서 내리면 되니 큰 손해도 아니고요. 아주 단적으로 표현했지만 추세를 통해 투자하는 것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상승하는 추세로 바뀌었을 때 사고 하락하는 추세로 바뀌었을 때 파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추세 추종 매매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약 200년의 역사가 있는 전통적인 투자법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이 매매법으로 금에 투자하였을 경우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선은 추세 추종 매매법을 이용해서 금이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다고 판단되었을 때 금을 사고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판단되었을 때는 돈을 빼서 CMA처럼 하루 단위로 이자를 주는 곳에 넣어두었다고 가정했습니다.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 돈이 놀고 있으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주황색 선은 금을 사고 한 번도 안 팔았을 때입니다. 결과부터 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는데요. 파란색 선을 보시면 1989년 금이 하락 추세로 돌아서는 시점에는 금을 팔아 CMA 통장에 넣어두고 2003년 상승 추세로 바뀌기 직전까지 거의 금을 사지 않았는데요. 그로 인해서 금에 투자한 사람들이 손실을 보는 동안 우리는 높은 이자를 받으며 편하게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3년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시점에서는 바로 그 흐름에 편승하여 2013년까지 금의 상승 효과를 그대로 누리다가 2013년부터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시점에서는 또 현금을 챙겨 하락을 피했고 다시 2019년에 상승 추세의 초입에 올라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표로 보면 더 놀라운데요. 둘 다 똑같이 10,000달러에서 시작했을 때 추세 추종은 16만 달러까지 불렸지만 금에만 투자하였을 경우엔 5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좋았던 해에는 둘 다 31% 정도 수익이 났었고 가장 안 좋았던 해에서는 금에만 투자하신 경우 마이너스 28% 손실을 보셨겠지만 추세 추종을 하였을 경우 고작 6% 정도밖에 손실을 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금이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판단되면 현금을 챙기는 것보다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데요. 이것도 결과만 본다면 금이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주식에 투자하게 되면 변동성은 조금 더 있겠지만 금에 쭉 투자해서 5만 달러가 될 때 이 방법은 약 100만 달러까지 상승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금과 같이 추세가 길고 확실한 자산의 경우 추세 추종 매매법을 이용하시는 것이 아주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추세 추종 매매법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사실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까 전에 엘리베이터 게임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이 엘리베이터가 상승 추세라는 것을 어떻게 판단하였죠? 1층에서 3층까지 올라오고 있었으니 상승하는 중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반대로 5층부터 내려오고 있으면 하락하는 추세라고 판단했죠. 마찬가지로 금 가격도 1년 전 가격보다 지금 가격이 높다면 상승 추세, 1년 전 가격보다 현재 가격이 낮다면 하락 추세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인데요. 금 가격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가 매우 길긴 한데 상승 추세도 자세히 보시면 변동성이 꽤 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짧은 기간으로 추세를 판단하시면 자주 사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실물에 투자하는 저희의 입장에서는 다소 불편한 매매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1년 6개월을 기준으로 추세를 판단하였는데요. 현재 가격이 1년 6개월 전의 가격보다 높으면 상승 추세, 낮으면 하락 추세라고 판단하고 한 달에 한 번만 확인해보는 방식으로 검증한 것입니다. 좀 더 쉬운 설명을 위해 그림을 보며 설명드리면 1989년을 보시면 대략 1년 전인 1987년 6월쯤 가격보다는 내려와 있음을 시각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이때는 하락 추세라고 판단해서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고 2003년을 보시면 2001년쯤의 가격을 넘어서면서 상승 추세라고 판단해 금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처럼 현재 녹화일 기준 2020년 7월 29일의 금 가격은 1956달러이니 1년 6개월 전의 가격인 1357달러에 비해 높기 때문에 상승 추세라고 판단하여 금을 보유하고 계시는 것이 좋고 나중에 이 추세가 꺾이기 시작하는 시점에 매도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시점이 된다면 저도 영상을 만들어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것이지만 이 매매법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없다면 적절한 시점이 되더라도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이해 없이 여러 커뮤니티나 주위 사람 말만 믿고 투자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정량적 분석의 방법 중 내재가치를 통한 매매법을 알려드려야 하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 바로 다음 영상에서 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금에 대한 매매법을 모두 설명드리고 나면 바로 은에 대한 시리즈도 만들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투스텝의 양별이었습니다. 추세 추세.